자, 여기 있는 이미지들은 이거 뭐 실제 사진을 찍거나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요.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에다가 명령어를 주고 컴퓨터한테 만들어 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만든 건데, 사실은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릴 때에는 어떤 동작이나 배경이나 표정이나 뭐 인물의 특징 같은 거를 말로 써서, 글로 써서 명령어를 내려야 되는데, 사실 여기 있는 포즈들은 정밀하게 잘 설명하면 되겠지만 사실은 글로, 말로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죠. 한국어로도 이런 포즈를 취해봐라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 프로그램들은 영어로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번잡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교하게 몇 번씩 하면 뭐 이런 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이제 참조 사진을 갖다 놓는 거예요. 이런 사진을 보고 여기에 있는, 여기에 나타난 인물의 동작, 모양 이런 것들을 흉내내서 똑같이 한번 새롭게 만들어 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동작을 흉내내도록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그림을 보고 이런 사진에 있는 동작을 그대로 묘사를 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된 거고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사진에서 따온 거죠. 그러면은 자, 이런 거를 그리는 방법은 Stable Diffusion 같은 경우에는 ControlNet이라고 하는 솔루션을 결합을 시켜서 쓸 수 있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Stable Diffusion에다가 이 ControlNet을 확장 형태로 설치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 블로그에다가 글을 쓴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탕으로 설치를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조금은 좀 복잡한 그런 포즈, 제스처를 반영하는 방법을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일단 웹 유아이를 실행하고요. 작업을 하기 위해서 img to img 페이지로 갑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그런 동작이 들어있는 사진을 이쪽으로 불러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오피스에 있는 파워포인트에서 스톡 이미지에서 하나를 얘를 불러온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션이 있게 되면 사실은 그림을 이런 모션이 들어가 있는 사진을 하나 이미지를 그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프롬프트에다가 이런 동작에 해당하는 명령어를 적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모델로, 샘플로 하나 이렇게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을 하고 있는 다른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참조가 되는 그림을 불러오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 ControlNet에서 선택을 해주는 거죠. 이걸 쓰겠다, enable 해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는데 만약에 요 램이 작다면 당연히 이걸 켜야 되고, 램이 좀 있어도 이거를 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램이 없어도 이거를 켜지 않아도 되긴 되는데 뭐 이렇게 켜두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세서가 있고 모델이 있는데, 이 프로세서에는 제가 이렇게 쭉 해보니까 이 어떤 동작을 표현하는 거는 이 포즈 같은 걸 하긴 하는데요. 일단 Canny로 하겠습니다. 제일 편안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있는 모델은 이런 preprocess에 맞는 거를 선택해야 돼요. 이게 Canny이기 때문에 Canny를 선택하는 겁니다. Canny라고 하는 거는 요 주변에 외곽선을 이렇게 따주는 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이 그림을 새롭게 구성할 때 좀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는 일단 그대로 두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길게 퍼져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요것만 제가 칠백육십팔로 바꾸겠습니다. 폭을요. 그러면은 가로로 긴 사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sample method는 이걸로 좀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샘플링 스텝은 그대로 둘게요. 그대로 두고 나머지도 이런 가중치나 이런 것도 그대로 두고, 여기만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냥 뭐 그대로 두죠. 그렇게 한 다음에 진행을 하는데, 요 똑같은 사진을 쓸 때 포즈만 쓰는 거고, 그러면 내가 구성하고 싶은 모양은 도대체 뭐냐 하는 것들을 지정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요 여성의 얼굴이 기본으로 있는 사진에는 외국인 서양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걸 한국 사람으로 바꾸겠다. 한국 여자로 바꾸고, 그 다음 배경을 예를 들어서 해변가인데 저녁에 선셋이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런 그림을 그려줄 건데 동작은 내가 참조로 넣어놓은 그림을 참고로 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generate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뒤에 배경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바뀌고 있는 것 같고요. 동작도 거의 유사하죠. 똑같죠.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이 분석을 해서 선들을 따준 거고요. 거기에 맞춰서 이런 그림을 그려줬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한 장만 지금 나오게끔 했기 때문에 이거 지금 한 장만 나온 것이고, 결과물들을 보통 두 장이나 뭐 네 장, 세 장, 네 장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여러 장을 뽑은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포즈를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설명으로 말로 해서 그림을 구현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기 때문에 한국어로 해도 쉽지가 않겠죠. 이렇게 한다는 게. 근데 그걸 또 영어로 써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마음에 드는 포즈가 있는 이런 원본 사진, 참조 사진을 구해서 쓰면 되는 거죠. 이런 참조 사진은 이렇게 사진이어도 되고요. 뭐 그림이어도 되고, 요 자체가 인형이어도 상관없어요. 집에 혹시 관절을 움직일 수 있는 인형이 있으면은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구부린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써도 되고, 자기가 그런 포즈를 취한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거기에 맞는 그림을 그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좀 약간 좀 선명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작업만 조금 더 해주고 한번 다시 generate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그림이 사진처럼 보이도록 프롬프트를 약간 좀 보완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네거티브 프롬프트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피하자 하는 것들을 좀 적어서 다시 한번 generate 해보겠습니다. 자, 사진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 사진을 얻을 수가 있어요. 뭐 아까보다 뭐 썩 더 훌륭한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튼 이런 포즈가 같은 내가 만들어낸 새로운 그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요 사진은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똑같은 조건을 두고 다른 포즈는 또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요런 표정을, 요런 포즈를 한번 해보죠. 이것도 제가 오피스 파워포인트에서 그림을 가져온 거거든요. 그럼 다른 조건도 뭐 바뀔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특별하게 여기만, 여기에 해당하는 그런 다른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genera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비슷하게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이제 옵션을 어떻게 주고 모델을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다른 형태로 그림이 좀 나오겠죠. 이런 선 같은 것도 지금 똑같이 가급적이면 반영이 되어 있는데, 이런 거는 이쪽에 웨이트 같은 거를 조정하거나 denoising 강도 같은 거를 조정을 해서 이 반영되는 정도를 조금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요거를 이번에는 이 depth를 한번 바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depth로 뭔가 좀 달라졌죠. 이거는 뭐 depth뿐만이 아니고 그냥 다시 원래 조건대로 generate를 해도 뭔가 좀 처음 나온 거하고는 뭐 달라지는 거는 당연할 것 같습니다. 사진이 이렇게 나온다면 나중에 후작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대로 쓰려고 한다면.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끝났고, 처리 방법을 이번에는 포즈를 한번 해볼게요. 포즈. 포즈로 해서 다시 한번 generate 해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확 달라졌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것도 이제 사진을 그리다 보면 사진이, 그러니까 여러 장 뽑다 보면 제대로 된 사진이 나와서 뭐 괜찮은 게 결과적으로 하나 등장할지도 모르겠는데, 이거는 일단 이 컴퓨터 분석을 할 때 어디가 팔이고 어디가 다리인지 분석하는 방법이 이런 포즈에서는 굉장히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포즈를 자기가 분석을 해서 어디가 팔이고 어디가 머리이고 다리이고 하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서 이런 모양으로 자기가 만들어 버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모델을 선택할 때 좀 적정한 게 뭔지를 좀 파악을 해서 할 필요가 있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그냥 Canny를 하면 이런 외곽 틀 모양으로 딱 잡아주기 때문에 그게 제일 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그림을 조정하거나 후작업을 통해서 뭐 다른 이미지 프로그램에서 수정을 하든 아니면 여기서 inpainting 같은 거를 하든 좀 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또 다른 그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그림인데요. 이걸로 한번 해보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다시 요 모델을 원래대로 Canny 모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인물이 두 명이 있지만 제가 그냥 프롬프트는 그대로 뒀습니다. 일단 사람의 모습은 제대로 나오는 것 같네요. 이 뒤에 이제 배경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그 여성의 얼굴은 좀 바뀐 것 같고요. 뒤에 배경이 그대로죠. 저는 해변가를 원했는데 해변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해변의 강도를 좀 높이고, 강도를 좀 높이고 복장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가 나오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만족스러운 건 아닌데, 우리가 뭐 지금 절차를 보는 연습이기 때문에 뭐 그대로 두고요. 요거는 제가 포즈로도 한번 해볼게요. 이 포즈가 단순하고 아까 요가했던 동작처럼 복잡하지도 않고 해서 좀 잘 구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포즈 외에 다른 것을 좀 뭉개야 될 필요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두 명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일단 동작만 따오고 나머지는 포즈만 따오고 나머지는 여기에 있는 설명을 그대로 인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바닷가가 나온 건 맞고요. 한 명이 뒤를 돌아다 보는 것까지는 했고, 그 다음에 두 명을 다 여자라고 보고 지금 자기 나름대로 그림을 다시 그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작으로 갈수록 자유도가 더 큰 것 같아요. 컴퓨터가 마음대로 그려주는 게 동작 외에는 조금 더 이제 명령어로 구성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체의 풍경이 아니라 이런 형태의 포즈, 포즈를 넣고 내가 그림을 구성하고 싶을 때에는 이런 그림을 쓰는 거죠. 이런 어떤 남자가 서 있고 여자가 서 있고 사람이 서 있는 이 모습 자체가 필요해서 쓴다라기보다는 이런 사람들의 움직임, 동작, 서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을 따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포즈가 더 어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Stable Diffusion에서 ControlNet이라는 거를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기본이 되는 동작으로 그 동작에 기반한 새로운 나만의 그림을 만드는 방법, 뭐 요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